오늘은 간월호 바다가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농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전원마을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도비산 드라이브 및 등산 코스가 가까이 있는 곳이에요. 간월호 바다가 보이는 도비산 자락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 토목 공사 완료되어 있습니다. 세컨하우스가 가능한 농막이고요. 분할 최소 평수 육십오에서 백구 평이며 도로 포함입니다. 부지 조성 완료되었고 토지 추가 매입도 가능합니다. 전기, 수도, 정화조 포함된 가격이고요. 최소 평수, 농막 설치 시 데크 제외한 기본 옵션 칠천구백만 원부터 가능해요. 농막은 원하는 스타일로 가능합니다. 농막 설치된 부지와 그 옆 부지는 계약이 완료되었고요. 현 농막 부지 선착순 열 개로 분할된 상태입니다. 부석사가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도비산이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밤하늘 산책공원이 조성 중에 있고 현 위치까지 산책로가 연결됩니다. 토목공사 기반시설 완료되어 있습니다. 간월호 바다가 보이는 조용한 전원마을입니다. 가분할도 사진입니다. 산책원의 모습입니다. 요약을 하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지산리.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분할 최소평수 육십오 평에서 백구 평이며 도로 포함입니다. 토지 추가 매입 가능하고요. 현 농막 부지 선착순 열 개로 분할된 상태입니다. 특징은 간월호 바다가 보이는 도비산 자락에 위치한 전원마을이고요. 세컨하우스 가능한 농막입니다. 농막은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 가능하며 부지 조성 완료되어 있고 토지 추가 매입 가능합니다. 최소 평수 농막 설치 시 데크 제외한 기본 옵션 칠천구백만 원부터 가능하며 전기, 수도, 정화조 포함된 가격입니다. 농막 설치된 부지와 그 옆 부지는 계약 완료되었고요. 도비산 드라이브 및 등산 코스가 가까운 곳입니다. 부석사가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요. 도비산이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밤하늘 산책공원이 조성 중입니다. 현 위치까지 산책로가 연결되어 매매가는 농막 포함 칠천구백만 원부터입니다. 위성사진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위치인데요. 도비산, 서산시 종합농업타운, 부석면 행정복지센터, 부남호가 가까운 위치입니다. 가분할도 사진입니다. 간월호 바다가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 조용한 전원마을 농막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부자언니 전원카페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